특성, 아니, 파동 임피던스가 삼백 옴이라 그랬습니다. 파동 임피던스란 얘기는 특성 임피던스란 말하고 같은 말이에요. 가공 송전선 일 킬로미터당의 인덕턴스를 구하라 그랬죠. 그러면 특성 임피던스의 식은 제트 제로는 백삼십팔에 로그에 R분의 D가 되죠. 그리고 이제 저 인덕턴스의 식은 L은 영 점 영오 플러스 영 점 사육공오의 로그, 이거 식 알아야죠. 그 다음에 R분의 D 이렇게 됩니다. 왼쪽에서 보면은 여기 이제 특성 임피던스 값을 삼백 옴이라고 줬죠. 그럼 이제 잘 비교해 보면 알겠지만 왼쪽에서 로그 R분의 D가 있고 오른쪽에서 로그 R분의 D가 있죠. 왼쪽에서 구한 걸 오른쪽에 대입합니다. 백삼십팔을 이항을 하면 여기 백삼십팔 분의 삼백이 되겠죠. 요게 뭐가 된 거예요? 로그 R분의 D 값이죠. 요거를 여기다 대입을 합니다. 대입을 하면 백삼십팔 분의 삼백이 되겠죠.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하는데 문제는 여기 영 점 영오가 있는데요. 이거는 내부 인덕턴스입니다. 내부. 그러니까 선로와 관계 있는 거죠. 그런데 우리가 특성 임피던스는, 이 특성 임피던스라는 건요. 특성 임피던스는 도체가 갖는 임피던스가 아닙니다. 도체가 갖는 임피던스가 아니에요. 절연 물질이, 절연 물질이 갖는 임피던스입니다. 쉽게 얘기하면 선로가 이렇게 있으면 선로가 갖고 있는 게 있겠죠. 이건 내부 인덕턴스가 되는데요. 이 특성 임피던스는 이게 아니고 주변에 절연 물질이 있겠죠. 이게 나선이잖아요. 송전선로는. 그러니까 주변에 공기층이 있겠죠. 이게 절연 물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게 갖는 거기 때문에 요거하고 관계가 없습니다. 그래서 뺍니다. 빼고 나서 요거 값을 영 점 사육공오 곱하기 백삼십팔 분의 삼백에서 계산을 하면 L 값이 나오는데요. 그 값이 일 점 공 몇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됩니다.